大家好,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원스쿨 광동어 강사 한희재입니다. 자, 오늘은요, 저희 광동어 왕초보 일 탄 강의 시작하기 전에 간단하게 오리엔테이션 통해서 어떤 강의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먼저 저희 광동어란 어떤 언어인가 간단하게 보도록 할 텐데요. 자, 광동어는 저희 광동성, 홍콩, 마카오 등에서 저희 사용하는 중국 사투리로 중국 외에도 전 세계적으로 중국계 인구가 많이 사용하고 있는 언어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저희 한국 인구가 약 오천만 명이라고 하면 전 세계적으로 광동어를 사용하는 인구는 약 칠천만 명이라고 하네요. 자, 그리고 특히 중국에서는 저희 워킹 홀리데이가 신청이 가능하지 않은데요. 저희 홍콩에서는 신청이 가능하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희 바로 강의 특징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저희 광동어 왕초보 일 탄 강의는요, 광동어의 기초 상식과 그리고 기본 지식을 이해하실 수 있는 강의입니다. 그래서 또 어려운 광동어 발음을 한국어 독음으로 제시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학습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복잡한 광동어를 패턴을 통해서 쉽게 학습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 다양한 문장을 배우게 되는데요. 그래서 다양한 문장을 통해서 기초 광동어 표현을 학습하실 수 있게 되십니다. 자, 그러면 다음으로 수강 대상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수강 대상은 광동어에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그리고 기초 광동어 표현을 학습하고 싶으신 분, 그리고 홍콩이나 마카오로 여행을 가려고 하시는 분, 그리고 홍콩 또는 마카오 등지에서 비즈니스를 하시는 분들, 그리고 또 마지막으로 홍콩 워킹 홀리데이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강의이겠죠. 자, 그러면 또 저희 강의 구성 살펴볼 텐데요. 저희 어, 광동어 왕초보 일 탄 강의는요, 본 강의 열아홉 강, 그리고 발음편, 문화 꿀팁 강의 각 한 강씩 해서 총 스물한 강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매 강의마다 십오 분 내외로 진행이 되겠죠. 음. 자, 그럼 조금 더 저희 자세하게 보면요. 어, 강의를 시작하면서 저희 먼저 학습 목표를 같이 살펴보게 되고요. 그 다음으로 바로 새로운 단어 설명이 진행이 됩니다. 그러면 새로운 단어를 배우고 나서 저희 오늘의 학습 부분에서는요, 문장을 패턴으로 설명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 추가 표현을 배우면서 추가 문, 문장을 만들면서 응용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의 학습을 정리하면서 강, 강의가 끝나게 돼요. 자, 그러면 저희 계속해서 이번에는 수강 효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광동어 왕초보 일, 이 탄을 통해서 광동어 회화를 마스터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한국어 독음으로 광동어 발음을 연습하게 되기 때문에 쉽고 자신 있게 또 말씀, 발음을 하실 수 있게 되고요. 그리고 또 추가 학습을 통해서 다양한 문장을 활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왕도, 광동어 왕초보 일 탄을 들으시면요, 저희 광동어를 쓰는 지역으로 또 여행을 가보실 수 있겠죠.
자, 그러면 저희 강의 시작 전에 저희 주의하셔야 할 거 한 가지 저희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여기 보시면 저희 저기 오로 되어 있는 저 발음은 어, 요 발음인데요. 이거는 저희 한국어 오와 어 사이에 있는 발음으로 저희 본 강의에서는 독음 표시를 실제 발음과 비슷한 발음으로 표시하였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보시면 저희 여기 나와 있는 꺼 이 발음은 꼬와 꺼 이 두 가지 독음으로, 둘 다 독음으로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저희 강의에서 어, 요거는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저희 오리엔테이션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희 광동어 왕초보 일 탄 본 강의에서 뵙도록 할게요. 再見.